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경남과 안산의 대결입니다. 다시 또 선수들 경기에 집중합니다. 낮게 갑니다. 벗겨냈고요. 뒤에서 헤더 안쪽. 자!
어!
골키퍼 다시 한번 슛!
들어있어!
글레이손입니다. 글레이손 골입니다.
역시 안산에 강한 킬러 클레이손이네요.
네. 자, 왼발 올라갔습니다. 뒤쪽에서 세컨 볼 처리합니다. 직접 슛!
아!
골키퍼 쳐냈습니다. 아, 차단됐어요.
아, 이거는
차단됐어요. 자, 중앙 쪽 때릴 수 있는 거리까지 갔습니다.
자, 윤주태 골!
골키퍼 선제! 들어갔습니다. 윤주태입니다. 윤주태 골. 자, 순식간에 동점을 만들어 갑니다. 안산. 자, 오른쪽 돌아 들어갑니다.
자, 측면.
오른쪽에서 크로스 땅볼 몸을 던져서 설현진이 막아냈고요. 그 타이밍에 네.
어, 지금 페널티킥이에요.
어, 이 상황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까요? 아, 넘어지면서 손에 닿군요. 윤주태 달려갑니다. 슛!
아, 윤주태.
들어갔습니다. 네, 역전이 됐습니다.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어, 자,
카스트로를 또 바꾸죠.
네.
그리고 조향기를 집어넣습니다. 자, 코너킥 헤더! 들어갑니다.
왔어요!
들어갔습니다. 조향기입니다. 조향기의 동점골. 교체 카드가 적중했네요.
어,
자, 집중력이 되살아나고 있는 경남. 박민서입니다. 박민서 크로스 그냥 지나고 다시 한번.
자, 뒤에 있었어요, 모재현.
자, 열리나요? 뒤쪽 내주나요? 내줬고 슛!
아!
넘어갑니다. 떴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연결 좋았고요. 돌면서 방향 전환. 자, 모재현 깔아줬습니다. 슛!
골! 들어왔어요!
골! 마무리골이 나왔습니다.
이준재!
이준재입니다.
어, 안산이 지금 후반.
네, 앞에서 잘라냅니다.
자, 이건 페널티킥이네요.
자, 페널티킥입니다.
이승민 선수의 지금 이 수비가 페널티킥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네, 슈팅 준비를 하고 있어요. 들어갑니다.
들어오!
네, 들어갔습니다. 올 시즌 일 호 골을 송은민 선수가 기록하면서 스코어 사 대 이로 달아납니다. 타임아웃 됐습니다. 여섯 골이 터져나왔던 사 대 이 승부. 경남이 승점 삼 점을 확보하면서 오 위를 그대로 유지하게 됐습니다. 승점 오십삼 점을 확보하는 경남입니다.